우주는 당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사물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곧 이전에는 결코 경험하지 못한 기쁨과 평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무엇이든 원하면 즉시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인생의 모든 상황에서 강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제 그 태도와 성실함에 대한 보상을 받을 때입니다. 준비하십시오. 더 높은 힘이 당신을 아름다운 방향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운명은 당신의 의지와 긍정을 따릅니다. 항상 당신의 마음과 영혼을 따르십시오. 우주는 당신을 돕고 당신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격려할 사람으로 당신을 축복할 것입니다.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똑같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며 당신은 훌륭한 일을 해낼 것입니다. 앞으로 당신이 받게 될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감사함을 느껴보세요. 모든 면에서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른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우주의 긍정적 변화를 신뢰한다. 나는 곧 찾아올 기쁨과 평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나는 모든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나는 풍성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다. 나는 강하고 긍정적 태도로 모든 도전에 맞선다. 나는 더 높은 힘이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느낀다. 나는 마음과 영혼의 소리를 따릅니다. 나는 나의 최고의 버전이 되도록 우주의 도움을 받는다. 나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나는 그 순간을 기대한다. 나는 긍정적 에너지를 통해 나와 주변을 밝힌다. 나는 훌륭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모든 좋은 일과 특별한 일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모든 면에서 복을 받으며 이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